신속 검사는 한 며칠이나 걸리는지 엄청 많은 질문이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사실 하루 이틀 만에 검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검체에 약간 응급으로 넣으면 그분들이 가지고 가서 바로 검사를 돌려가지고 나오게 되는데, 이 검사는 피씨알 검사라는 거예요. 디엔에이를 증폭시켜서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주 소량만 있어도 양성이 나옵니다. 아주 소량만 있어도. 그래서 관계하고 나서 거의 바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 역시 내가 감염이 돼서 묻었어요. 그러면 하나, 디엔에이 하나만 <laughs> 검출이 돼도 얘가 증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검체가 나옵니다. 그래서 성관계 후에 그날 그냥 검사하셔도 되고요. 다음날 하셔도 돼요. 가끔 언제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물론 이거는 뭐 바이러스나 다른 균하고는 조금 다른 거고요. 이 성관계로 옮는 임질, 클라미디아, 트리코모나스, 마이코플라스마 제니탈리움 같은 아이들에 대한 내용이고요. 얘네들은 내가 언제 걸렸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파트너 바뀔 때마다 바로바로 검사를 하시면 돼요. 내가 얘랑 관계하기 전에 음성이었어. 그걸 난 계속 알고 있었어. 그리고 얘랑 딱 관계하고 바로 다음날 병원 가서 검사를 해서 난 또 음성인 걸 알고 있었어. 그러면 나는 항상 클리어하다는 걸 알잖아요. 범인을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바로바로 검사를 해라. 그러면 나는 증거 자료가 있으니까 <laughs> 네, 그렇게 해가지고 범인을 색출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보통 남자분들은 그렇게까지 검사 안 하시는 경우가 좀 있고, 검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딱 하나 조금 안타까운 게 남성에서는 위음성인 경우가 좀 더 많다라는 거. 여자는 그 질 안에 고여 있으니까 검체가 잘 채취가 돼요. 그래서 거의 정확하게 나오는데, 남성 같은 경우는 보통 소변 검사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비뇨의학과에서. 그러면 이 소변에서 채취가 안 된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 뭐 바깥쪽에 묻어 있는데 소변에 있는 요도로만 나왔어요. 그러면 밖에 있는 애는 검출이 당연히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여기에 균이 있어. 근데 여기를 검, 검사를 했어. 그러면 있어도 안 나오겠죠. 이걸 위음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깨끗하게 전부 다 채취를 해서 <laughs> 검사를 해야 가장 정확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 질 안에 검사할 때 경부부터 <laughs> 주변, 질 전체, 외음부까지 싹 다 털어서 <laughs> 검사를 나가요. 그래야 그 위음성이 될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변부를 싹 다 훑어서 나가야지 정확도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간혹 저희 병원에 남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STD 검사를 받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소변을 받아 오시고 거기 플러스 그 성기 전체 그리고 고환까지 다 <laughs> 브러쉬로 다 훑어서 <laughs> 같이 검사를 나갑니다. 네, 그래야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제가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서로 좀 민망한 경우가 있어서 환자분한테 샅샅이 <laughs> 직접 다 훑어서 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여기에 플러스 정액까지 검사를 하기도 해요. 비뇨의학과에서 좀 되게 정확하게 하는 곳은. 그래서 만약에 정액까지 환자분이 원한다 하면 정액까지 받아서 이 세 개를 같이 저는 검사를 나갑니다.
치료 방법은 뭐가 있어요? 이 에스티디에서. 아,
그냥 항생제 먹으면 되는 건데, 예, 항생제로 치료가 너무 잘 돼요. 클라미디아랑 임질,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 트리코모나스, 얘네는 항생제로 치료가 다 너무나 잘 되는 애들이라서 항생제를 제대로 드시면 되고요. 사실 이 항생제도 가이드라인이 바뀔 때마다 일 차 항생제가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간혹 이것도 그냥 옛날 <laughs> 약을 처방을 해주는 선생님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대부분 치료가 잘 되기는 해요. 그렇다 하더라도. 하지만 가장 최신 가이드라인에 따른 항생제 치료를 하는 게 좋다. 뭐 그거는 우리 와동이님들이 잘 병원을 찾아서 <laughs> 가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치료는 잘 된다. 그리고 파트너도 무조건 치료를 시켜야 된다. 치료를 시키고 완치 여부를 보고 성관계를 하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요거는 그냥 좀 옵션이기는 하다. 하지만 삼 개월 후에는 무조건 다시 검사를 하는 게 가이드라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매독과 헤르페스는 STD 검사로 음성이 뜰 수도 있다.
아,
그래서 혈액 검사를 해야 된다. 이러던데 이거 맞나요?
아, 맞아요. 피씨알 검사는 균을 채취를 해야 해요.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있어야만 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균이 있는데 여기를 채취하면 꽝이 나오겠죠. 그런데 헤르페스는 여기에 있을 때 검사를 하면 양성이 나오겠지만 여기 없을 때 검사를 하면 헤르페스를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음성이 나오겠죠. 매독도 다양한 전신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이기 때문에 외음부에서 궤양을 만들 때가 아닌 이상은 검사를 해도 음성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피검사로 추가적으로 하는 에스티디가 매독, 그리고 에이즈, 그리고 헤르페스, 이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헤르페스는 타입 원, 타입 투가 있는데 이것도 피검사로 다 구분이 되고요. 내가 언제 걸렸는지까지 대충 알 수가 있어요. 헤르페스 얘기를 한번 좀 따로 준비해 볼까 해요. 오늘 의사 언니 한마디. 저에게 이메일이나 디엠 혹은 외래에서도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신데요. 저는 의학적 정보에 대한 거짓 정보는 흘리지 않습니다. 입니다.